아, 오늘은 토요일 날 아침인데요. 어, 이곳은 어디냐면 파주에 있는 hot place라고 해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바리루스라는 카페입니다. 바리루스라는 카페인데 어, 전반적으로 여기까지 오, 들어오는 길목에서는 에, 공창이 많았습니다. 공장과 창고. 근데 이 건물도 보니까 공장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 공장과 창고 건물을 에, 개조를 해서 카페로 만드는 그런 약간 요즘의 트렌드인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옆에 이제 조이마당이라는 공장도 보이고, 이곳은 주변 환경으로 보면은 예, 이거는 이제 공장이나 창고였던 거를 개조해서 아, 카페로, 대형 카페로 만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들어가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설과 그 다음에 맛 어떤지 제대로 한번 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바리루스 카페로 가고 있는데, 요즘에 이렇게 카페 이름들을 다소 좀 어렵게 만드는 거가 유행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이쪽을 보면 이렇게 대형, 아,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만들어 놨네요. 아, 이것도 관계자외 출입금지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아, 예, 안에는 굉장히 멋있게 잘 꾸며놓은 것 같네요. 음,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위에 공장 창고의 뼈대, 이거는 골조는 유지를 하면서 나름 멋있게 잘 꾸며놓은 그런 카페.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굉장히 인상적으로 잘 꾸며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약간 몽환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좀 인상적이고요. 자, 이런 대형 스크린과 아, 또 방송에 또, 어, 촬영지였던 거를 계속 홍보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확실히 토요일 날 아침 오픈하자마자 와서 그런지, 예, 손님들은 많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카페가 꾸며져 있고요. 어, 상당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전반적으로 메뉴를 한번 볼까요? 어떤 걸 파는지. 어, 자, 오기 전에 제가 봤을 때에는 아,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와, 그 다음에 커피 한 잔을 할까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아, 여기 마늘 난이라는 곳도 있고요. 아직까지 오픈한 지 열 시 오픈이어서 아, 제품이 다 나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여기도 되게 독특하게 해놨네요. 사이버 공간 같이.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쭉 긴 식탁을 이렇게 놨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뭐 마치 주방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은 게 있고요. 독특하네요. 아, 전체적으로 여긴 또 이제 올라가지 못하게 해놓은 것 같아요. No kids zone 해서 바리루스는 care kids zone입니다. 이렇게. 아, 네, 이게 거의 단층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특징은 이제 밖에 저렇게, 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저런 식으로 테라스를 꾸며놨다라는 것이 좀 특징이 아닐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지금 이제 갓 구워서 나온 빵들이 이렇게 예쁘게 보이고 있죠.
아, 빵들이 먹음직스럽긴 하네요. 전체적으로 한번 어, 주문을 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테라스로 이제 나와서 봤는데요. 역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들어오는 입구 쪽은 공장과 창고가 이렇게 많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그거 공장과 창고였고요. 여기에 또 예쁜 단독주택들을 오밀조밀 지어진 곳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텐트, 대형 텐트 같은 경우는 한 시간에 삼천 원, 한 시간에 삼천 원이라 이용요금을 내고 사용해야 되는 그러한 텐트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앞부분에 테라스를 굉장히 크게 잘 꾸며놨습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이런 파라솔은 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안쪽은 저렇게 보시다시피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바리루스, 아, 파주에 있는 곳인데, 음, 딱 와보니까 이쪽 파주나 아, 자유로 이쪽에 엄청 큰 대형 카페들이 많이 생겼죠. 어, 제가 다녀본 결과로는 여기에는 오 점 만점에 한 삼 점 팔 점 정도라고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네, 지금 제가 주문한 것은 아, 무화과 리코타 치즈 샐러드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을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구백 원, 이만 오천구백 원. 뭐 그렇게 싼 편은 아닙니다. 아, 여기가 이제 자리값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이 정도 한다. 아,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게 리코타 치즈 샐러드인데, 아, 여기다 무화과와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같이 줬습니다. 일단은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봤을 때 마마스처럼 에, 이렇게 뽀송뽀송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부 리코타 치즈 샐러드 판매하는 곳에 갔을 때 이렇게 흐물흐물하거나 아, 질거나 하면 리코타 치즈는 별로 맛이 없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리코타 치즈 맛은 아주 맛있네요. 음, 제대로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발사믹 식초도 적당히 잘 믹스가 되어 있고요. 음, 맛있어요. 음. 여기 넣어준 과일도 굉장히 신선하고, 음, 맛있는데요? 음, 무화과도 상당히, 음, 맛이 좋네요. 야, 보시면 여기에 무화과 리코타 치즈 샐러드. 음, 맛. 어, 지금 리코타 치즈 샐러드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인테리어나, 어, 여기 입지나 이런 걸 봤을 때 평점을 좀 박하게 줬습니다. 삼 점 팔 점이 나왔는데 음식 맛을 느껴본 후에 평점이 올라갔습니다. 사 점 오 점까지. 음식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어, 빵은 먹어보지 않았으나 이런 샐러드를 이 정도로 한다는 것은 빵도 굉장히 맛있을 것이다. 어차피 뭐 공급 받아가지고 오븐에 구워서 나오는 거지만, 아, 제대로 잘하는 곳은 샐러드를 저는 느껴보는 게 진정한 평가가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리코타 치즈를 주문을 해봤고요. 평점은 사 점 오 점으로 삼 점 오, 사 점 육까지 평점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